안녕하십니까. 아, 김피터입니다. 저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운영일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냥 알려드릴게요. 예, 운영일지 보시면은 그냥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아, 자, 오늘 보시면, 어, 이렇게 제가 운영일지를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 운영일지에는 매일매일 써야 돼요. 매일매일. 예, 이거 매일매일 안 쓰면, 어, 그 해당 지자체 기후에너지과에서 불시에 검문 나왔을 때, 불시에 검문 나왔을 때, 아, 이게 만약에 자료가 없다 하면은 아마 벌금 세게 맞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매일 쓰셔야 돼요. 매일. 매일 쓰셔야 되는데, 그렇게 작성하는 방법은 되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계산 방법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가 알려드리지는 않고요. 요거, 어, 계산하는 방법은 이제 해당 그 오픈할 때, 오픈할 때 그 이제 해당 이제 회사 뭐 대림세차기, 뭐, 뭐 오토스파, 뭐 아니면 뭐 셀세모 이런 데서 이런 거 이제 다 알려주실 거예요. 계산하는 방법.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단 매일매일 작성하셔야 된다는 거를 잊지 마세요. 네. 그리고 요거는 검사일로부터 일 년간 보존을 하셔야 돼요. 네, 이거의 보존 기간은 일 년치입니다. 검사 받고 이제, 어, 일 년치. 예, 일 년치까지 또 보관을 하셔야 되고, 그 전체는 다 파기하셔도 돼요. 검사, 예. 그리고 이 보존 기간은 제가 몇 년이라고 그랬죠? 일 년이에요. 보존 기간은 일 년이라고 하셔, 말씀드렸습니다. 일 년 자료가 있으셔야 됩니다. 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특별히 이거 외에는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그리고 뭐 이제 슬러지 청소 잘 하시고 평소에, 네, 그리고 이제, 어, 슬러지 처리 업체 잘 선정하셔가지고, 어, 항상 슬러지는 자, 환경을 보호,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환경은 잠시 빌려 쓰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폐기물 같은 경우는 어, 수거 업체를 통해서 항상 잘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 증빙 자료도 잘 첨부하셔가지고 항상, 아, 이제 지자체에서 요구할 때 제출을 하실 수 있도록 잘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